뮤지컬 설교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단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아멘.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은 매일매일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꼬르륵 꼬르륵 배고픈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냠냠 쩝쩝 사람들이 음식을 배부르게 먹고도 남았어요. 아야 아야 아픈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튼튼 튼튼 아픈 사람들이 건강해졌어요. 뚜벅뚜벅 예수님이 감람산에 가셨어요. 제자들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하여라. 두 손 모아 두 눈 꼭. 예수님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나님 아들 보내셨으니 걱정 말아요.
십자가 사랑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생각하며 이번 한 주를 보내보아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